이천십팔 학년도 고이 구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일단은 문장에 넣고 나서 할 거니까요. 오 번에 넣고 해석해 볼게요. Tap, 두드려 보세요. Your finger, 당신의 손가락을 on the surface, 표면에다 두드려 보래요. Of a wooden table니까 나무 탁자 혹은 책상의 표면에 손가락을 두드려 보래요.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죠. 그러면 observe. 어 근데 이건 그리고네. 그리고 관찰해 보세요. The loudness니까 시끄러움을 관찰해 보래요. Of the sound, 소리인데요. You hear 하니까요. 스케치북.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죠.
네.
그래서 당신이 듣는 소리의 시끄러움을 한번 관찰해 보래요. 두드린 다음에. 이해했구나. 죄송해요.
얘들아.
Then 그리고 나서 place, 배치시켜 주세요. Your ear, 당신의 귀를 flat, 평평한 상태로 바짝 대라는 거죠. 바짝. On the top of table or desk니까요. 책상이랑 혹은 데스크, 어, 탁자에다가 귀를 가까이 대보래요. With your finger, 손가락이요. About one foot, 피트 얘기하는 거죠. Away from your ear니까요. 귀로부터 한 일 피트 정도 떨어뜨린 상태로죠. With 떨어뜨린 상태로 tap, 두드리래요. The table, 탁자의 top, 위쪽을 두드리면요. 그리고 나서 두드린 다음 관찰해 보래요. The loudness of the sound, 소리의 시끄러움을요. 똑같은 패턴이죠. 당신이 듣는 소리의 시끄러움 크기를 다시 한번 소음의 크기를 측정해 보래요. The volume, 크기죠. 소리의 크기는 부피니까요. 당신이 듣는, 당신의 귀가 책상 위에 댄 상태로 듣는 소리의 크기는 훨씬 더 시끄러울 거래요. 비교하죠. 뭐보다요? 얘랑 병렬로 건 거네요. With it off the desk니까 탁자로부터, 책상으로부터 귀를 떨어뜨려서 듣는 소리보다 훨씬 커다랗다라는 거죠. 소리의 파장은요, 가능한데요. 이동이 가능해요. Through many solid materials니까요. 많은 딱딱한 고체를 통해서 이동이 가능한데요. As well as 뭐뿐만이 아니라요. 공기뿐만 아니라, 공기 중을 통해서뿐만이 아니라 물체를 통해서도 소리는 전달할 수가 있대요. 나무와 같은 예를 들어서 고체는요, 전달한대요. 소리의 파장을요, 훨씬 더 잘 전달한답니다. 공기가 일반적으로 does 하는 것보다요. 즉 전달하는 것보다요. 왜냐면요. 분자들인데요. 고체 물질에 있는 분자들이 훨씬 밀도가 있고요. 밀집해 있고요. 더 밀접하게 packed, 쌓여 있기 때문에요. 함께요. 같은 의미죠. 훨씬 훨씬 밀집해 있어서 고체는 소리가 다 전달, 더 전달이 잘 된대요. They are, 여기서는 분자들이 가까이 있고 밀집되어 있는 것보다죠. 공기 중에 밀집되어 있는 것보다요.
그래서 공기 중의 밀도는요, 공기 자체에 있는 밀도는 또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determining 결정적인 요소의 역할을 수행한대요. 크기죠. 소리의 크기요. 소리 음파의 크기인데 음파라는 것은 그 밀도를 어, 물체를 통해서 여행을 하는 음파의 소리의 크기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공기 그 자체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사실 글쓴이가 주장하고자 하는 바가 없이 소리의 크기가 어, 물체에 따라 다 다르다라는 설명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변형 문제로서는 사실 일치 불일치 문제가 제일 매력적이기는 하죠. 그래서 어쨌든 어법을 먼저 잡아드리면 여기서 allow는 오형식으로서 to부정사만 잡죠. 동사 원형이나 ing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사로 easily랑 efficiently가 carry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다 부사로 써주세요. easy나 efficient 하면 안 되고요.
네.
분사구문이니까 resulting이죠. 얘 resulted나 to result 안 되고요.
예.
여기도 병렬 구조로 tab이랑 observe 명령문으로 봐주시고요. 여기도 똑같아요. 패턴이 tab이랑 observe요. 얘도 역시나 수일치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얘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근데 패턴이 같이 반복되면 별로 어법으로 매력적이진 않댔어요, 선생님이.
네.
그리고 또 음, much 비교급 강조잖아요. Much, even, still, far, a lot은 가능하지만 very 안 되죠. 그리고 여기서는 귀를 받았기 때문에 단수잖아요. 얘 them 되면은 안 돼요. 복수 아닙니다.
네.
전치사 뒤에 ing요. traveling, travel 안 되고요.
네.
Does 밑줄 쳐도 괜찮죠? 얘 do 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얘는 어, is 돼도 안 되고요. 얘 transfer 받은 거예요. transfer.
네.
Because는 접속사니까 because of 되면 안 될 거고요. 수일치 주의해주세요. 얘는 단수지만 molecules를 받은 거니까 얘는 is 안 되고요. 얘도 또 강조니까 very 안 되고요.
네.
여기는 are를 그대로 are를 받았기 때문에 얘가 do가 되면 안 됩니다.
두, 두요?
음, do가 되면 안 돼요. 비동사랑 조동사랑 대신 쓰는 이런 대동사를 형태를 많이 물어봐요.
네.
그리고 얘는 determining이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 중요한 요소요. 현재분사 passing이요. 얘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마치 얘랑 병렬인 것처럼 passes 하면 안 돼요.
네. 어,
아까 얘기했듯이 예, 일치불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그게 가장 좋고요.
네.
그 다음 글의 순서 한번 나눠보면요. 여기 밑에 the volume부터 solid까지 앞에까지 첫 번째 단락 solids부터요. air까지 두 번째 단락, 여기 넣어서 this부터 마지막까지가 세 번째 단락 이렇게 끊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장 삽입 한 군데도 한번 봐볼게요. 문장 삽입 같은 경우는 예시가 나오는 요 solid 부분이요. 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문장 삽입 보면 될 것 같고요. 서술형 한번 봐보면은요. 서술형이 제시문이랑 오형식에다가 분사구문 걸려있죠.
네.
그리고 얘요. 비교급 걸려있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